곱셈 공식 같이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곱셈 공식 중요하다라고 되어 있죠. 자, 우리가 이미 배웠던 공식입니다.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던 공식들이죠. 자, 이 공식들을 가지고 우리가 얼마나 많은 연습을 했었습니까? 그죠? 자, 그런데 6가지 공식이 더 고등학교 때 새로 나오더라라는 거죠. 자, 어떤 공식인지 일단 먼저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보이세요? 이게 6가지 공식이 새로 나오는데, 자, 일단은 요 4가지 공식은 내 머릿속에 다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 4가지 공식이 어떤 거였는지 우리 한번 기억을 해보도록 하죠. 자, A 플러스 B의 제곱, 우리 완전 제곱이라고 얘기하죠. 자, 얘들아 기억나십니까? 자, A제곱, 그리고 B제곱, 그리고 자, A하고 B를 곱한 다음에 두 배를 했었습니다. 자, 이 다들 기억하시죠? 이거 합차의 곱은 제곱의 차다. 자, 그리고 X에 대한 1차식, X에 대한 1차식을 전개하게 되면 X에 대한 2차식이 나오는데, 자, X하고 X를 곱하면 X제곱이고요. 자, X의 계수는 봐봐라. 자, 이렇게 계산하니까 AX, 계수가 A죠. 자, 이렇게 계산하면 BX니까 X의 계수 B도 있네요. 그래서 X의 계수가 A 플러스 B다. 다들 기억하시죠? 자, 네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곱하면은 여기 나오고요. 자, X의 계수는 자, 요렇게, 자, 그리고 요렇게 곱해서 더하면 X의 계수가 나오죠. 상수는 상수끼리 곱하면 되고요. 자, 이 네 가지 공식이 일단은 내 머릿속에 완벽하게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6가지 공식을 우리가 이 네 가지 공식을 공부했던 것처럼 달달달달 외우긴 외워주셔야 되는데요. 자연스럽게 공식으로 습득이 되셔야 됩니다. 다양한 문제를 풀면서 공식이 이제 자연스럽게 습득이 돼야 되는데, 이왕이면 쌤은요, 우리가 이 앞에서 배웠던 공식하고 조금 연결을 시켜보자라는 거죠. 얘들아 봐봐라. 자, 요거 전개했던 공식 기억나십니까? 밑줄 한번 그어볼게. 자, 요 공식하고 요 5번 공식을 세트로 기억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자, 쌤하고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연습을 해보자, 얘들아. 자, 지금 x 더하기 a, x 더하기 b 요 전개식을 생각하게 되면은, 자, 이거 x에 대한 몇 차식? 1차식. 자, 이것도 x에 대한 1차식입니다. 그래서 곱해졌기 때문에 여기는 x에 대한 2차식이 나와야 해요. 자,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 내림차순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x에 대해서 이렇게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계수를 찾아볼 건데요. 자, 이렇게 곱하게 되면은 1x 제곱이 되죠. 자, 1은 생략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x의 계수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니까 x의 계수는 a하고 b죠. A 플러스 b다. 상수는요, 상수끼리 곱해야지 상수가 되는 거잖아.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3개짜리 한번 가보자고요. 우리 지금 요거 보고 있어요. 3개짜리 갈 거야. 자, x 더하기 a, x 더하기 b, x 더하기 c입니다. 그러면 얘는 1차식, 1차식, 1차식이 곱해진 거니까 몇 차식? 3차식이 돼야 되겠지. 자, 그래서 이것도요. 자, 쌤이 내림차순 정리를 할 거야. x에 대하여 내림차순 정리합니다. x 세제곱, 자, x제곱, 자, 그리고 x, 그리고 상수 이렇게 나오겠죠. 맞니? 자, 그러면 이 전개라는 것은요, 요 가로에서 하나를 끄집어내고요. 자, 여기에서 하나를 끄집어내고 여기에서 하나를 끄집어내서 어떻게 하는 거야? 곱하는 겁니다. 이렇게 아셨죠? 자, 그러면 x세제곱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죠? 이렇게 선택을 해서 곱하게 되면 x세제곱이 나오지. 다른 경우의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 경우는 1밖에 없어요. 1. 자, 그러면 x제곱이 된다라는 것은 x를 두 번 선택한다는 거야. 자, 그럼 쌤이 여기서 x, 여기서 x를 선택하면 여기서는 x를 선택하면 안 되죠. X를 선택하면 x세제곱이 돼버리니까 쌤은 x제곱을 찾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x, x 여기서는 c를 선택해야 돼. 자, 그래서 x제곱의 계수 c 하나 찾았죠. 자, 그러면 나머지도 마찬가지 해보나 마납니다. 내가 여기서 x 선택하고 x 선택했어. 그럼 여기서는 뭐 선택해야 돼? B를 선택해야 되겠죠. 어차피 이게 순환의 관계에 있으니까 그냥 나머지는 해보지도 않고 이렇게 된다라는 걸 바로 파악할 수 있으면 되겠어요. 그럼 이번에는 x의 계수를 찾아볼게. 자, 쌤이 여기서 x를 선택했어. 그럼 여기서는 x를 선택하면 안 돼. 여기서 x를 선택했으니까 여기서는 상수를 선택해야 되겠지. 자, 그럼 어떻게 되니? abx 되는 거 알겠죠? 그래서 계수는 ab 이렇게 되는데, 자, 이번에는 x를 여기서 선택해볼게. 그럼 여기서는 상수 이렇게 선택해야 되잖아. 그 뭐가 되는데? acx 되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AC. 그럼 나머지 또 뭐겠어? 여기서 x를 선택하면 여기서는 bc를 선택해야 되잖아. 그래서 bc 이렇게 되는 거 아시겠죠? 그럼 상수는 요렇게 상수끼리 곱하면 상수가 되니까 요 상수 자리에 a, b, c 이렇게 오는 거야. 그래서 얘들아, 외울 때, 자, 물론 중요한 공식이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는 찌르면 바로 나와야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왕이면 조금 생각하면서 외우자고. 생각하면서 외워야지 머릿속에 오래 남는다라는 거죠. 자, 그럼 얘들아, 이번에는 마이너스도 한번 해보자고. 여기 플러스 보이지? 그 플러스가 마이너스로 바뀌는 경우를 생각을 해볼 건데, 자, x 마이너 a, x 마이너 b, x 마이너 c 똑같은 생각으로 한번 해보자고요. 자, x 세제곱이고요. 자, 그리고 x 제곱의 계수를 찾을 거야. 그러면 같은 이유로 봐봐라 얘들아. 자, 쌤이 요렇게 xx 선택했다. 자, 그럼 여기서 뭐 선택해야 돼? 마이너스 a 선택해야 되겠지. 같은 이유로 쌤이 요렇게 요렇게 x를 선택했어. 그럼 여기서는 마이너스 b를 선택해야 되겠지. 자, 이번엔 쌤이 여기서 xx 선택했어. 그럼 여기서는 마이너스 c를 선택해야 되겠지. 그래서 x제곱의 계수는 마이너 a, 마이너 b, 마이너스 c가 돼서 마이너스를 뽑아내면 얘들아, 이렇게 되는 거 너무 자연스럽지. 자, 그럼 여기서도 한번 보자. 자, 이번에는 x의 계수를 찾아볼 거야. X의 계수를 찾아볼 건데, 자, 그럼 쌤이 여기서 x를 선택했다. 그럼 여기서는 마이너스 a하고 마이너스 b를 선택해야 되니까 부호는 플러스로 바뀌면서 ab 되는 거 알겠어? 그래서 얘도 같은 이유로 ab, bc, ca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상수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를 곱해야 되죠. 마이너스를 총 3번 곱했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A, B, C가 온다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이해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외워줘야 되는 거야. 아시겠죠? 이거를 뭐 50번, 100번 적고 이렇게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그 원리를 파악하면서 자연스럽게 외워줘야지 내 머릿속에 오랫동안 남는다라는 거 이해되시겠죠? 꼭 외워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냥 외우지 말고 왜 그렇게 되는지를 생각하면서 외워달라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섯 번째도 마찬가지인데 이 여섯 번째는 쌤은 누구랑 같이 기억을 했으면 좋겠냐 하니까 요 아이하고 비교 한번 해봐라. 요렇게 쌤은 같이 세트로 기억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쌤이 자, 같은 색깔로 형광펜 칠해볼게. 자, 요 아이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아이를 세트로 기억해줬으면 좋겠어. 자, 쌤 한 번만 다시 적어볼게, 얘들아. 자, A 플러스 B의 제곱은 자, 이거 그대로 보고 적어. 대신에 자, 요거 먼저 적을게. 어차피 덧셈에 대해서는 교환법칙 성립하니까 요렇게 둘이 자리를 바꿔가지고 자, 그러면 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2AB 이렇게 되잖아. 그지? 자, 그럼 이번에는 항이 자, 3개일 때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도 한번 보자고. 자, 똑같다라는 거. 이게 지금 뭐야? 각각을 제곱했어. 이것도 각각을 제곱하게 되면은 자, A제곱, B제곱, C제곱 되지. 자, 그리고 이 A하고 B 여기 안에 항이 A하고 B가 있잖아. 이 두 아이를 곱한 거에 두 배다. 여기는 항이 A, B, C가 있잖아. 그러면 두 개, 두 개, 두 개 곱한 게 A, B, B, C, A, C가 있지. 그 경우가 두 가지다라는 거야. 이 두 배의 A, B, B, C, C가 된다라는 거 같이 세트로 기억해 달라라는 거야. 자, 직접 여러분들이 이거 전개해 보면은 정말 이렇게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자, 이 녀석이 4개여도 마찬가지야, 얘들아. 자, 이 녀석이 이게 4개, 5개여도 상관없어. 똑같아. A제곱 각각을 제곱해라. 각각을 제곱하고요. 자, 두 배의 자, 이거 경우의 수, 자, A부터 전개해보자. AB, 그리고 A 더하기 AC. 자, 그 다음에 플러스 AD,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B를 이제 분배하게 되면, 자, BC, 그죠? 그 다음 BD, 그지? 또 뭐 있니? CD까지 있다, 그죠? 요렇게 된다라는 거죠. 이 가로 속에 있는 항이 하나씩 늘어나도 원리는 다 똑같다라는 거야. 각각을, 각각을, 각각을 어떻게 해라? 제곱을 해라. 됐니? 그리고 두 문자의 곱, 두 문자의 곱, 두 문자의 곱의 합에 자, 어떻게 두 배를 했다. 요렇게 세트로 기억하셔라 라는 거야. 이해되겠어? 자, 요 아이하고 요 아이를 세트로 기억해 달라라는 거야. 그럼 선생님, 부호가 반대일 때는 어떻게 될까? 자, 봐봐, 봐봐. 자, 선생님 부호를 하나 바꿔볼게. 자, 여기를 A 마이너스 B 플러스 C라고 한번 해보자, 얘들아. 자, 그럼 선생님 뭐라 그랬어? 각각을 제곱해라 그랬거든. 자, A 제곱하면 A 제곱인 거 알겠지? 자, 이거는 다시 바꾸면 이렇게 쓸 수 있어. A 플러스 마이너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 이렇게 바꿀 수 있잖아. 그럼 요 아이를 제곱하게 되면은 얘는 부호가 플러스로 바뀌지. 자, 요렇게 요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그 다음 원리 똑같다 그랬다. 두 배고요. 자, 요렇게 둘이 곱하면 어떻게 되는데? 마이너 AB야. 자, 요렇게 곱하면 플러스 AC고요. 자, 그 다음 요렇게 곱하면은 마이너스 BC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 이번에는 둘 다 이렇게 B하고 C가 둘 다 마이너스인 경우도 한번 해볼까? 자, 불러봐라. 각각 제곱하면 A제곱, B제곱, C제곱이고요. 자, 두 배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AB, 그죠? 2는 뽑아냈으니까. 자, 이렇게 곱하면은 마이너스 AC. 자, 이렇게 곱해볼까? 마이너스 B하고 마이너스 C를 곱하니까 플러스 BC 이렇게 되는 거야. 원리는 다 똑같다라는 거죠. 되겠니? 이렇게 같이 기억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자, 공식 자, 5번하고 자, 6번까지 같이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7번하고 8번을 또 같이 이렇게 얘들아 세트로 같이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거든. 자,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 무슨 뜻이죠? 자, A 플러스 B를 이제 통째로 이렇게 세 번을 곱해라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우리 위에서 했던 것처럼 자, 여기에서 한 개를 선택, 여기서도 한 개를 선택, 여기서도 한 개를 선택해서 어떻게 하겠다? 곱하면 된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내림차순으로 우리 앞으로는 계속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할 거거든요. 자, 이것도 지금 A에 대해서 한번 내림차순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자라고요. 자, 그러면 A, A, A 그 경우의 수가 한 가지니까요. A 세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A 제곱의 계수를 알고 싶어요. 그죠? 자, A 제곱의 계수를 알고 싶어. 그럼 잘 봐요. 자, 쌤이 자, 여기서 A를 이렇게 두 번 선택을 했어. 그럼 여기서는 뭐 선택해야 돼? 자, B를 선택해야 돼. 그래야지 A 제곱 B 이렇게 되겠죠? 자, 쌤 지금 A 제곱의 계수 찾는다 그랬다. 자, 그래서 계수가 B 하나 나왔어. 자, 그런데 이번에는 쌤이 자, 여기서 자, A를 선택하고요. 자, 여기서 A를 선택했어. 자, 그러면 두 번째 가로에서 B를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래야지 A, A, B 해서 자, B, A 제곱, A 제곱의 계수가 B라고 나오죠. 자, 이번에는 여기 첫 번째 가로에서 B를 선택하고요. 자, 두 번째 가로, 세 번째 가로에서 A를 선택을 해보자고. 그러면 자, 여기서 B요. 자, 여기서 A요. 자, 여기서도 A입니다. 그러면은 A 제곱의 계수 B가 나오지. 그래서 경우의 수가 하나, 둘, 세 가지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A 제곱의 계수가 뭐다? A 제곱의 계수가 B가 총 몇 번 나왔어? 세 번 이렇게 나온 거지. 이렇게 보이세요? 근데 이왕이면 알파벳 순서대로 적자고요. 그래서 A 제곱의 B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다른 원리로 이렇게 한번 적어보자. 자, 지금 뭐냐면요. 이거는 A를 세 번 선택했다는 거지. 자, A를 두 번 선택하고 A를 두 번 선택했다는 것은 B를 한 번 선택했다라는 거야. 자, 다시요. A 한 번, A 한 번 이렇게 B. 보이니? 그래서 곱하면은 A 제곱 B 되는 거 보이니? 그 경우의 수가 아까 세 가지였던 거 기억하겠니? 그 경우의 수가 세 가지더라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A를 한 번 선택하고 B를 두 번 선택할게. 그 경우의 수도 똑같이 몇 가지인데 세 가지야. 왜 A하고 B, A하고 B, A하고 B 순서를 바꿨다고 생각해보면은 똑같은 원리로 세 가지라는 걸 확인할 수 있지. 자, 그러면 얘들아 B 세제곱은 경우의 수가 한 가지인 거 아시겠죠? B, B, B 한 가지. 그죠? 그래서 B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마이너스도 한번 해볼까요? 그럼 결국은 이렇게 생각해라고. 요 앞에 있는 이 수 보이나? 이 수가 경우의 수라는 거야. A를 두 번 선택하고 B를 한 번 선택하는 그 경우의 수가 세 가지다. 이것도 마찬가지 아니야. 아까 위에서도 봐봐라. A 플러스 B의 제곱도 다시 적으면은 A 플러스 B, A 플러스 B다 이가. 그리고 전개하게 되면요. AA 선택하면 A 제곱이고요. 자, 그 다음에 A를 한 번 선택하고 B를 한 번 선택을 하는 게요. 그 경우의 수가 두 가지죠. 왜? B를 여기서 선택하고 A를 여기서 선택할 수 있으니까 그 경우의 수가 두 가지인 거야. B제곱은요. 경우의 수가 한 가지죠. 그래서 그 앞에 있는 요 숫자들 보이니? 요 숫자가 경우의 수라고 생각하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A 제곱이 되는 경우의 수, AB가 되는 경우의 수, B제곱이 되는 경우의 수를 얘기한다라는 거죠. 자, 그럼 밑에도 마찬가지야. 자, A 세제곱이 되는 경우의 수는 한 가지. 자, A를 두 번 선택하고 B를 한 번 선택한다. 그럼 B를 기준으로 B를 한 번 선택한다. 요때, 요때 또는 요때 총 세 가지잖아. 그죠? 자, 반대로 A를 한 번 선택한다. 그럼 요 가로에서 A를 선택하고, 자, 또는 여기서 A, 또는 여기서 A를 선택하는 그 경우의 수가 세 가지라는 거예요. 자, B 세제곱은요. B, B, B 곱하면 B 세제곱 나오죠. 경우의 수는 한 가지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경우의 수로 기억해 주시면 되더라. 그러면 우리 마이너스도 한번 해보자고. A 마이너스 B 세제곱은 다시 적으면은 자, 요렇게 적을 수 있지 않니 얘들아? 그래서 자, 똑같아요. 자, 요거하고 똑같습니다. 뭐 새롭게 공식을 외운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 A를 세 번 선택하는 경우의 수 A 세제곱 하나죠. 똑같이 A, A, A. 자, 그런데 여기 좀 봐줘. A를 두 번 선택하고 A를 두 번 선택했어요. 마이너스 B를 한 번 선택했어요. 그러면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A를 두 번 선택하고 마이너스 B를 한 번 선택했으니까 경우의 수는 똑같이 세 개가 될 수밖에 없는 원리죠. 같은 원리니까. 자, 그러면 그 다음은 뭐야? A를 한 번 선택하고 마이너스 B를 두 번 선택하면 부호는 플러스가 되잖아. 왜? 우리가 이 세제곱을 이렇게 펼쳐놨을 때 여기서 한 개, 여기서 한 개, 여기서 한 개를 선택해서 곱하는 거야. 그러면은 A를 한 번 선택하고 마이너스 B를 두 번 선택하기 때문에 곱하면 부호는 플러스가 되죠. 그래서 AB의 제곱이 되는데 얘도 경우의 수는 세 가지더라. 그럼 이번에는 마비, 마비, 마비를 세 번 곱해서 세 번 선택해서 곱하면은 마이너스가 되겠죠. 요렇게 된다. 그래서 이거를 무조건 아무 생각 없이 외우시지 마셔라라는 겁니다. 그 경우의 수라는 거 파악하셨을까요? 자, 이거 다시 천천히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7번은 끝났어요. 그럼 8번은 뭐냐면은 7번에서 유도된 공식이다. 7번에서 얘들아 유도가 된 거야. 새롭게 공식, 새로운 공식이 아니야. 그나마 다행이지.
자, 우리 7번 공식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자, 7번 공식을 다시 한번 보자고요. 자, 어떻게 볼 거냐면, 자, 지금 여기 a 세제곱 보여? 그리고 플러스 b 세제곱 보이나? 요 두 아이를 먼저 적어볼게요. 자, 이 두 아이를 먼저 적게 되면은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되는 거 알겠나? 자, 그리고 요 가운데를요, 공통인수 플러스 3ab로 묶어보자. 그러면 남는 게 뭐야? A 플러스 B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자, 좌변을 여기 그대로 적으면은, 그러니까 어차피 얘하고 얘가 같다니까 이게 순서 바꿔도 상관없죠. 그래서 이거 먼저 적어봤어. 자, 그러면 얘는 이제 A 플러스 B의 세제곱 이렇게 된단 말이죠. 되니? 자, 그랬을 때 요 아이를 요렇게 오른쪽으로 이항을 합니다. 자, 그럼 쫙 없어지고 마이너스 3AB에 A 플러스 B 되겠죠. 됐니? 자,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A 플러스 B로 묶어지는 거 아시겠죠? 우리 인수분해 할 수 있죠? 자, A 플러스 B로 묶게 되면은 나머지 가로 속에 집어넣어봐라. 제곱 요렇게 된다는 것까지 따라왔니? 오케이. 자, 그럼 A 플러스 B에, 자, 이거 이제 전개 한번 해보자. A제곱. 플러스 2ab 마이너스 3ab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ab 되는 거 알겠어? 마이너스 ab. 그리고 플러스 b제곱 되잖아. 그러면 결국은 요 아이를 전개한 게 뭐란 소리야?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다라는 거죠. 자, 보이니? A 플러스 b 보이죠? 자, 보이니? 보이죠? 이거를 전개하게 되면 뭐다? 바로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다라는 이 사실을 알고 있다면, 얘들아, 요 사실을 알고 있다면, 내가 만약에 이 사실을 모른다 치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생노가다 해야지. 하나, 둘, 셋. 그리고 하나, 둘, 셋. 전개해가지고 동류항 계산해가지고 남는 게 이거밖에 없다. 이렇게 노가다 뛰셔야죠. 근데 남들보다 문제를 빨리 풀기 위해서는요, 이게 이거다라는 거를 바로 파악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우리 같이 외워보도록 합시다. A 플러스 B, 자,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예, 중요한 것은, 자, 여기가 이제 부가 여기 플러스면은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라는 걸 기억을 해 주셔야 되는데, 자, 그럼 요게 뭐라고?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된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요 두 번째에서도 마찬가지. 자, 두 번째에서 똑같은 원리로, 자, 안 할 거야. 좀 똑같이 그냥 원리만 쓸 거야. 자, 플러스가 뭐로 바뀌겠어? 마이너스로 바뀌겠지. 플러스가 마이너스로 바뀌었으니까. 그래서 이거 마이너스로 바뀌고요. 자, 제곱을 한 녀석은 무조건 부호가 플러스야. 자, 그럼 얘도 부호가 바뀌어야 되겠지. 그럼 얘는 플러스 AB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부호가 여기 마이너스면 여기는 플러스다. 되니? 자, 그리고 여기 플러스 이거 따라가고요. 자, 마이너스 요거 따라갑니다. 자, 그래서 얘들아, 이 7번하고 8번은 우리 세트로 기억을 해주자고요. 자, 그래서 문제를 풀 때 이런 공식들이 바로바로 안 튀어나올 거야, 처음에는. 그래서 이런 공식들을 처음에는 좀 적으면서 여러분 자연스럽게 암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이제 9번하고 10번을 볼 건데, 자, 얘들아, 9번은요, 좀 별표를 해줬으면 좋겠어. 얘들아, 9번은 진짜 나중에도 우리가 이제 곱셈 공식 활용해서 배우겠지만, 요 아이를 가지고 풀 수 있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거든. 자, 그런데 미안합니다. 이거는 정말 제가 그냥 외우라고 하는 거 정말 싫은데요. 외우셔야 합니다. 여러분 외우셔야 돼요. 여러분 이거 항이 몇 개야? 3개입니다. 여러분 이거 항이 몇 개지? 6개입니다. 자, 그럼 전개하면 항이 몇 개 나올까요? 18개 나옵니다. 여러분 직접 해보세요. 그래서 동류항 싹 다 날려주면 남는 게 뭐다? 요 4개밖에 안 남는다라는 거죠. 자, 요 공식 빨리 눈에 집어넣어 볼까요? A 플러스 B 플러스 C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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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 AB 마이너 B 마이너 C를 계산하게 되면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 이거는 미안한데 외우셔야 됩니다. 꼭 외우셔야 돼요. 아셨죠? 자, 10번은요. 자, 10번도 간단합니다. 보세요. 자, A제곱, B제곱, A제곱, B제곱 똑같죠? 그래서 이거를 치환을 쌤이 해볼 거거든. 자, 봐봐라. 자, A제곱, B제곱, A제곱, B제곱 똑같은 거 보이시죠? 그래서 자, 앞에를 A제곱, B제곱을 이렇게 세트로 묶어주시고, 자, 플러스 AB 되니? 자, 뒤에 있는 식도, 여기 있는 식도 A제곱하고 이게 B제곱을 세트로 묶어주시고, 자, 빼기 AB 이렇게 했더니 이게 뭐야? 이거 합차 아이가 합차의 곱이잖아. 합차의 곱은 제곱의 차입니다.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죠. 자, 그럼 이거 전개 한번 해봐라. A 4제곱에 2A제곱 B제곱 플러스 B 4제곱 마이너 A제곱 B제곱 아닙니까? 그럼 이거 계산하면 A 4제곱 마이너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B 4제곱 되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쌤이 사실은 요거 정말 정말 외우기 싫으면, 자, 쌤 봐봐라. 자, 3번하고 5번 세트로 외우라 그랬지. 자, 그리고 뭐하고 뭐를 세트로 기억해라? 1번하고 1번하고 6번 세트로 기억하셔라 했디. 7번하고 8번 세트로 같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9번은 무조건 외워주셔라. 근데 얘들아, 굳이 이 중에서 외우지 말라고 하고 싶은 것은 내가 외우기 너무 싫어. 그럼 지금 요거는 당장 안 외우셔도 된다. 그렇지만 뭐는 기억해라? A제곱 B제곱이 똑같으니까 얘를 통째로 묶어서, 자, 뒤에 우리가 배울 겁니다. 치환이라는 걸 배울 거야. 요 아이를 한 문자로 치환을 해가지고 푸는 그런 연습은 뒤에서 많이 할 거기 때문에 굳이 쌤이 여기서 공식 하나 외우지 말아라고 한다면은 10번은 안 외우셔도 된다.